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자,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말이죠. 이번에 새롭게 문어아빠 맵이 또 나왔다고 합니다. 그 문어아빠 맵을 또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게 저희 역할 아니겠습니까? 이제 뭐 DJ 문어아빠라는 맵이고 8비트와 16비트가 있는데 제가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. 이거 혼달이 안 되기 때문에 직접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테런복음 들으면서 가시죠. 가보자. 자, 노고 채널에다 파드릴게요. 방 찾기 쉽게. 자, 들어오시고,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첫판이야, 첫판. 자, 비밀번호 68비트 먼저. 아니다, 16비트 먼저 갈까? 16비트 먼저 할게요. 어려운 거 먼저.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그러잖아. 내가 또 매 야무지게 잘 맞거든. 매 맞으러 간다. 아, 레리, 레리. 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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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리. 가자. 야, 노래는 신나는데? 야, 노래 신나는데? 야, 뭐냐, 이거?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뽀똑뽀똑 뭐야, 이거? 3, 2, 1, 착지대시. 뭐야, 이거? 야, 클러, 뭐야, 왜 안 죽어? 뭔지 알겠어, 뭔지 알겠어. 야, 이거 재밌는데? 야, 근데 그렇게 안 어렵네. 아야야야. 야, 분화 입을 걸 그랬는데? 야, 이거 뭐야? 와, 개쩔어. 그냥 여러분 이거 하나도 안 맞는다는 생각. 오, 와, 야, 뭐야 이거. 야, 저거 약간 DNA 같다, DNA. Oh yeah. Oh yeah. 와, 나 잘하는데? 여러분, 나 잘하지 않아?
나 개 잘해. 와! 야! 와! 야, 이거 재밌는데? 멀미 난다더니 멀미도 안 나고 재밌네. 재밌는데? 아, 근데 살짝 멀미 나긴 한다. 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아유. 야, 그래, 첫판 치고 5등이면 잘했네. 야, 경험치 봐. 어우씨. 경험치 거의 반칙이죠. 자, 8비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방 한번 해드리고요. 매연어 23. 또로로로로로로. 야, 여기도 노래 좋아. 야, 문어아빠 돈 많이 쓰셨네. 어? 야, 야, 아주 그냥 스튜디오 제대로 꾸미셨네, 그냥. 야, 뭐야, 이거. 야, 밑에 레일 봐. <laughs> 레일 개 귀엽네. 왜 지멋대로 가냐, 이거. 야, 이거 뭐냐. 와! 와! 야, 뭐야, 이거. 쩌는데? 야, 이거, 씨. 살짝 공들였는데, 이거 칭찬합니다. 응, 테런 칭찬해. 야, 이거 칭찬해도 되겠다. 이거 잘 만들었다. 으악! C8, C8등. 아, 야, 노래가 너무 좋은데? 이거 뭐야? 노래 이거 어디서 다운받아요? 아, 노래 너무 좋은데? 18비트가 어려워요? 8비트가 어려워요? 16비트 아니었어? 18비트였어? 죽어라! 죽어라! 와, 잘하는데? 오, 얘 뭐야? 다 뚫고 다녀. 어이. 야, 이거 그냥, 그야말로 박명수라니까, 박명수? 둔둔둔둔. 좋습니다. 좋아요. 우와, 하품 나와. 재밌네. 야, 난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16비트가 좀 더 노래가 좋아요. 16비트 한 번 더 let's go. Let's go moving 빨리 째끼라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들 up 버튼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 up 버튼, 컴퓨터분들 오른쪽 하단에 있는 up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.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여러분 즐겨찾기 하시고 자주 놀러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MinTube 구독하기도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. 구독? 와, 야, 쩔어, 쩔어. 와, 멋있죠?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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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Wow. Wow, perfect. 사이로, 아, 야. 야! 갈 때도 그림같이 가는구만. 기가 막혔어.
야, 근데 좀 어지럽긴 하다. 아우, 야, 씨. 아이고, 그냥, 아하. 여러분, 분화로 한번 해볼까요? 마지막으로? 마지막으로 여러분, 16비트 분화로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거 안 치는 게 낫겠지? 야, 안 치는 조합으로 가자. 아, 나 힘 주는 거 없구나. 이거 참 극혐이네. 계속 또? 그래, 좋아. 방 주세요. 아니, 리방 한번 하자. 야, 연속으로 했으니까 리방 한번 해도 되겠다. 비밀번호 52. 가자. Drop the beat. 갑시다. 매일 유튜버에 응원하고 갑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더 열심히 할게요. 돈. 야, 괜히 분화 낀 것 같은데?
와, 개뚜드라 맞네. 바다 할걸. 바다면 힘풀 되는데. 어우, 야, 분노 모으다 죽겠다. 야, 무적이다! 다 덤벼! 다 덤벼! 와! 실화인가? 잠깐, 저기, 이거 실화인가요? 이 영화, 아주 그냥 명작이네요. 예. 야, 첫 판만 잘했어. 야, 첫 판 5등은 어떻게 한 거냐? 첫 판 5등은 어떻게 한 거지? 기가 막히네. 아이고, 추워. 뭐 아무튼 여러분, 요 정도까지 하고요. 예, 마무리를 합시다. 요번에 또 새로 나온 맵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문화아빠 그 DJ 맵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일단 브금이 참 마음에 들고 재밌네요. 저 나름대로 되게 재밌게 했어요. 다음에 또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도 한 번씩 꼭 해보시고. 멀미난다 그래서 긴장했는데 그렇게 많이 안 나요. 할만해. 자, 좋습니다. 여러분들 녹화 종료하고 우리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얍 가도록 할게요. 녹화를 종료합니다.